오늘 체리가 어디에서 잘 열리는가에 대해서 일단 설명하고자 지금 영상을 켠 거고요. 보시면 같은 나무 안에서 같은 가지죠. 가지 안에서도 보면 전체적으로 가늘게 빠진 데들, 요런 데들이 1년차 안에도 체리가 왔는 걸 확인했고요. 이거는 지금 다른 나무인데 1년차 된 겁니다. 보면 끝에 체리가 지금 왔죠. 매달 왔습니다. 보시면. 그리고 그 핵심은 여기 나무 주지에서 보면 두 개로 빼버렸어요. 가늘게 두 개로 빼버리니까 같은 나무라도 체리가 확실히 꽃눈도 오고 체리 열매가 맺힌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 봄에 제가 세력이 센 데를 지금 나무까지 굵죠? 이쪽보다 굵기가 엄청 차이가 납니다. 이거는 애기 손가락보다 더 가늘고요. 이거는 엄지 손가락보다 더 굵습니다. 이쪽이. 그래서 가감하게 그냥 굵은 줄기를 그냥 가감하게 커트해서 한 두 가지, 두 10cm 단위죠. 여기 10cm 단위에서 두 개로 이렇게 가지를 빼는 쪽으로 해갖고 키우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가지가 가늘어지면서 훨씬 꽃눈이 더 빨리 오는 걸 확인했고요. 여기도 보면 가지 벌어진 데부터 전체적으로 순직기 이렇게 다 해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게 다 화속성 단가지가 다 만들어지는 거라서 훨씬 빠르게 꽃눈들이 형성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쪽도 보면 다 화속성 단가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집었죠. 같은 나무라도 뭐 특정 나무 종류와 상관없이 짧게 짧게 주지죠. 주지 뿌리에서부터 이렇게 잡고 들어오는 게 훨씬 화속이 빨리 들어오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체리가 조금 늦게 달리더라도 수형 자체를 좀 가늘게 빼는 형태로 수형을 만들고자 지금 이렇게 가감하게 굵은 가지들은 전지를 올봄에 다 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요게 2년 이제 들어가는 건데 가지수 보시면 엄청 많습니다. 양팔로 빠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일곱, 열여덟 가지, 18가지를 이렇게 단년도에 만들었습니다. 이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1년 만에 수형이 형성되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가지 받을 필요 없이 올해부터는 계속 순직기 하면서 단가지를 계속 만들 겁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찝어주고, 여기도 한 10cm 이제 순집기를 한다는 게 이 주지에서 기부부터 가지죠. 이제 가지 만든 데부터 계속 학습성 단가지를 계속 만듭니다. 이렇게 단가지를 만들고 나서 이 끝단도 마찬가지지만 한 10cm 이상 자랐을 때, 요 과감하게 10cm 정도 자랐을 때 순집기 끝단 접어주면 여기서도 또 몇 가지가 나옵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벌려가는 거로 해서 키워나가는 거로, 이제부터는 그런 수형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체리 꽃눈도 확실히 빨리 온 곳, 1년 만에 꽃눈도 오는 곳 있고요. 이것도 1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열매가 또 맺혔죠. 2년차 들어가는데도 이렇게 끝에 요런 방법으로 해놓은, 가늘게 빼놓으니까 이렇게 체리 열매가 맺히는 것들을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